반갑습니다. 택배받는남자의 택남입니다. 오늘은요, 여러분들 이제 2020년이 되었잖아요. 그래서 아무래도 뭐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2020년이 되었을 때 모든 사람들이 하는 게 있죠. 새해 목표. 네, 그래서 저도 새해 목표를 이렇게 조금 써왔거든요. 우선 제 거를 먼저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도록 할게요. 제 2020년 목표입니다. 새해 목표는요, 우선은 다이어트를 이제 다시 진행을 할 거예요. 그래서 표준 체중 만드는 게 우선은 첫 번째 목표고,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 10,000명을 이제 만들어 보는 게 목표입니다. 지금 1년 정도 이제 해가지고 640명 정도 되는데, 택배받는남자, 그렇죠. 이제 택배를 받아서 여러분들에게 그 제품을 소개를 하는 채널인데, 마술이랑 조금 섞여 있어서 혼동이 조금 많이 왔을 거예요. 그래서 채널 하나를 더 만들 예정입니다. 우선 채널 이름은 잘 모르겠어. 나중에 바꿀 수 있으니까 우선은 그냥 마술사 김수영으로 해서 마술 영상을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올려서 재미있게 보여주는 채널이 될 거예요. 마술사의 모습에 대한 것들이고, 지금 원래 있던 이 채널은 이렇게 제품 리뷰를 하고 전자기기를 좋아하니까 이런 전자기기 리뷰를 일반인 관점에서 본 재미있게 리뷰를 할 수 있는 채널로 계속 꾸준히 이어나가 볼 예정입니다. 한 달에 한 번씩 또 책 한 권씩 읽을 거고, 사람들이 모르지만 저 진짜 책 많이 읽거든요. 그래서 근데 작년에 한 달에 두 권씩 읽으려다가 실패를 해가지고 올해는 조금 줄여서 한 달에 한 권씩 총 12권을 읽어볼 예정이에요. 그리고 이제 해외여행을 한 2번에서 3번 정도는 꼭 가고 싶습니다. 따져보니까 제가 한 달에 벌어야 될 수입이 대략 한 1억 5천 정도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제 최종 목표입니다. 1억 5천 찍기. 지금도 연 5천이 안 되는데 31살에 1억 5천을 찍기 위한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할 수 있는 방도 안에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네, 여기까지가 우선 제 신년 목표였어요. 사실 이제 해 뜨는 것도 가족들이랑 이렇게 보러 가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고 했는데 아직 이 카메라를 내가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더라고. 그래서 찍은 거 보면 진짜 여러분들에게 그 새해 첫 2020년 첫 해에 나오는 그거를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예쁘게 담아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사진들이 다 개판이야. 그리고 그 드론을 띄워서 이제 또 보여드리려고 또 이제 매빅 미니 샀거든요. 그래서 드론을 띄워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거 또 드론을 띄울 수 없는 장소에서 또 이제 가족끼리 다 모이게 됐네요. 2020년 새해가 밝았습니다, 여러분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그래가지고 그런 사진이나 영상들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는 못 보여드려서 죄송하고, 2020년에는 좀 더 활발하고 좀 더 재미있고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들로 찾아뵐 예정입니다. 여러분들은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가요? 2020년도가 됐으니까 다들 이런 거 다 하지 않나? <laughs> 나만 하나? 아마 하기는 다 하실 거예요, 그죠? 다 하실 텐데 여러분들의 계획도 조금 궁금해요. 어떤 계획이 있는지도 궁금하니까 이 영상의 밑에 댓글에다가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2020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하시는 일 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택배받는남자의 택남이었습니다. 사랑해요. 마이크도 샀지롱.